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 일 기준 국내 선물 옵션 장세 분석 및 향후 추세 방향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어, 현재 시장은 상당히 한국 시장이 좀 밀리고 있는 상황이죠. 어, 미국이 이제 목요일 날 좀 이 퍼센트 이상의 급락을 했는데 금요일은 좀 양, 그래도 선방을 했죠. 선방을 했지만 여전히 하락에 대한 좀 위험이 좀 있는 것 같지 않나, 그렇게 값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뭐 주간 선물 지수 설명에 앞서 헤지에 대해 좀 설명을 할 건데, 지금 상황에서 뭐 주식을 투자한다는 건 상당히 어렵죠. 그러니까 개인들은 보통 이제 주식만 투자를 하는데 이 주식에 헤지 거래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예, 모든 기관은 헤지 거래를 합니다. 개인은 헤지 거래를 하지 않죠. 그러니까 개인은 주식을 하든가 아니면 선물 옵션을 하든가 조금 이제 단방향으로 하는데, 이제 기관들은 아무래도 자금이 크기 때문에 이 자금이 뭐 순식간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날아가면 안 되기 때문에 헤지 거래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게 룰이고요. 아무튼 개인은 이제 그 뭐 주식 손실 보존을 위해서 헤지 거래를 알지 못하면은 평생 고통스러운 투자 쳇바퀴에 짓눌려 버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만큼 이제 헤지 거래가 중요한데, 물론 이제 헤지 거래가 이제 개별 종목으로 이제 좀 뭐 개별 종목으로 대응하기 좀 힘들긴 하죠. 왜냐하면 뭐 큰 삼성전자나 뭐 십 위권 주식들은 이제 주식 선물 같은 경우도 뭐 좀 거래가 되는데, 음, 그 외의 주식들은 호가창 갭이 너무 크기 때문에 개별 종목의 헤지를 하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매도가 상당히 중요한 거죠. 물론 개인이 공매도가 쉽지 않습니다만, 이제 공매도를 한다고 하면 이제 내가 가진 주식에 반대로 주식을 매도버리면 제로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럼 뭐 시장이 안정을 찾을 때까지는 그냥 놔둬 버리는 거죠. 그랬다가 이제 시장이 안정 찾고 이제 다시 돌았으면 이제 공매도한 걸 청산하고 이제 자기가 보는 방향을 바라보면은 되는 건데, 이제 주식의 헤지 거래는 이제 공매도가 있고요. 주식 선물도 있고, 그다음 선물 매도로 할 수 있죠. 물론 개별 종목으로 뭐 선물 매도는 좀 어렵습니다만 이제 바스켓을 만들어서 해야겠죠. 이제 옵션 콜 매도로 해도 되고, 이제 풋 옵션 매수, 자, 하락에 대해 베팅하면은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선물 거래 헤지 거래는 이제 옵션의 콜 매도 또는 풋 매수를 통해서 헤지를 할 수 있고요. 이제 옵션 거래 헤지 거래는 이제 콜과 풋의 대칭 값의 뭐 매도나 또는 매수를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부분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 제가 봤을 때 워런 버핏도 헤지 거래를 한다고 저는 봅니다. 엄청난 이제 그 주식을 최근에 현금화를 많이 했다는 걸 봐서는 이제 가지고 있는 주식에 대해서 헤지 수단이 마땅치 않았기 때문에 저는 팔았다고 보거든요. 어, 이제 주식을 사면서 워렌 버핏 또 이제 헤지를 한다고 본다. 이제 옵션이나 뭐 선물거래를 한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 번 제가 강의 중에 이제 초반에 헤지 거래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헤지 거래 그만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뭐 주식만 탓할 수 없어요. 시장만 탓하면은 뭐 누가 어떻게 돈 갖다 주는 게 아니잖아요. 하락을 할 때 내 이 하락을 이제 보존할 수 있는, 손실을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를 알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이제 증권회사에 잘 알려주지 않죠. 이걸 알아버리면 이제 개인들이 주식을 사고 팔 이유가 없습니다. 자기가 분석해서 들어간 주식을 들고 있고 헤지만 거래를 해주면은 손실의 보존이 되기 때문에 거래가 없어지죠. 그럼 수수료가 없겠죠. 그러면 증권회사 입장에서는 뭐 완전 이제 큰일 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혀 주식과 선물 옵션을 별개의 거래라고 이제 한정을 두고 하는데, 중요한 것은 주식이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선물 옵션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게 없으면은 주식으로만은 힘들다. 이제 왜냐하면 손실이 발생하면 복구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경제라는 이 이제 증권시장이 상당히 좀 안정화된 시스템입니다. 왜냐면 이게 무너지면 이제 전체적으로 다 망하는 거죠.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무튼 이제 헤지 거래가 뭔지를 좀 이해를 하고 좀 공부를 해야 된다. 물론 이걸 알려준 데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 증권, 금융기관들의 주체들이 이런 부분에 개인까지, 개인들이 알아버리면 자기들 피곤하죠. 수수료를 점점 더 이제 벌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육십 분봉 보겠습니다. 육십 분봉. 아, 지난주에 뭐 요렇게 상당히 이제 돌파를 하려고 했는데 못 잡았습니다. 삼백오십을 못 잡고 흘러내려 버렸고, 삼백사십칠 점 오공이 이제 옵션 출발 마디였는데 그걸 무너져 버리고 삼백사십오 무너지니까 또 이게 이제 갭으로 하락해서 삼백사십오를 잡으러 갔는데 삼성전자가 이제 삼 퍼센트 뛰면서 올라갔는데 다시 이제 보합권으로 삼성전자가 밀리면서 이 지수가 다시 삼백사십일 점 이오 부근으로 와버렸고, 자, 깨지 말아야 했던 삼백사십일 점 이오를 깨버렸기 때문에 이쪽에 있던 전저점을 깨버렸기 때문에 또 붕괴를 해버렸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삼백삼십팔 점 삼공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어, 앞전에 이 저가가 삼백삼십오 정도 되고 여기 꼭지점은 한 삼백이십오 정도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 요점 삼백삼십오까지는 만약에 흘러간다면 충분히 갈 수 있다. 뭐 바로는 가지 않겠죠. 이렇게 어떤 이렇게 흐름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여기 약간 반등을 주다가 또 내려가고, 아무튼 목표가는 좀 가려고 할 거다. 왜냐하면 어, 이제 큰 손들도 이제 방향성을 가지고 이 지수가 움직여져야지 수익이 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방향성을 가졌기 때문에 좀 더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아, 물론 이제 여기서 다시 이게 저점이 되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제 금요일 야간에 미국이 약간 이제 아마존이 급등하면서 올랐는데 나머지 여타 주식들은 안, 올-, 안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금요일 나온 이제 고용 지표는 상당히 좀 안 좋게 나왔고, 물론 이제 고용률은 뭐 사 점 일이 나왔습니다만 그 나머지 지수들이 좀 안 좋게 나왔죠. 마이너스 값을 보였기 때문에 어, 시장이 또 그걸 또 어떻게 대응하느냐 또 중요한데, 중요한 것은 이제 십일월 오일이 미국 대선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도 어느 정도 감안해서 가격이 움직이지 않을까. 그러면 월요일은 조금 흐름이 정체되어 있다가 화요일 날 이제 그때부터 대선 결과 나오면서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움직일 것 같은데, 한국은 지금 뭐 누가 되든 간에 호재는 아니죠. <laughs> 호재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대통령 선거대에서 누가 되든 간에 뭐 급등할 거다, 그렇게는 저는 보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대장주들이 밀리고 있기 때문에, 특히 삼성전자가 밀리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어떤 시장에서의 어떤 입지가 좀 좋아지지 않으면은 좀 올라가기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봉 그래프입니다. 일봉 그래프 보면 이, 이 음봉이죠. 자, 요때, 요때 가서 이걸 잡고 가는데 이게 밀려버렸으니까 삼백오십을 잡았으면은 양봉, 양봉, 양봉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쪽으로 갈 수 있었는데, 여기서 왜 밀려버렸는지 모르겠습니다. 밀어버렸죠. 밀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쭉쭉 이제 밀렸고 갭으로 떨어졌고 또 갭으로 떨어졌다. 지금 이제 음봉이 왔는데 갭으로 떨어진다는 건 상당히 안 좋다는 거죠. 지금 어떤 정상적인 여기 어떤 시, 천천히 이렇게 내려온 게 아니고 갭으로 갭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시장에서는 조금 안 좋은 분위기라는 걸 가격에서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일봉도 마찬가지고 이 부분이죠. 삼백삼십오, 삼백삼십오가 중요하다. 자, 주봉인데요. 주봉도 보면 이 여기 이제 요 꼬리 라인을 삼백사십이 점 오공을 깨고 내려버렸죠. 뭐 정확하게는 삼백사십일 점 이오인데 아주 깨고 내려와서 삼백삼십팔 점 삼공에 지금 위치해 있다. 자, 주봉이 긴, 긴 이제 장대 음봉이죠. 그러면 여기 삼백삼십오, 여기 삼백삼십오, 여기서 어떻게 움직일까를 지켜봐야 된다. 일단 어, 금요일 야간에 약간 올랐기 때문에 그 이후에 가격을 봐야겠습니다. 일단 요, 요, 요 밑에 이 하단선이 이제 지지를 해주는지를 확인하러 가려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백삼십오를 확인하고 여기서 만약에 충분히 반등을 준다고 하면 이제 위로 갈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이걸 터치 안 하고 한다고 하면 이어서 또 머뭇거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는 그래프는 월봉입니다. 이제 월봉이 이제 이 보면은 이제 음봉, 음봉, 큰 장대 음봉, 여기 이제 팔월 달이었죠. 팔월 초에 이렇게 밀렸다가 올라왔고, 다시 이제 구월 달 음봉, 시월 달 음봉. 자, 십일월 달 시작했는데 지금 일단 시가는 붕괴했습니다. 삼백삼십구가 시가인데 지금 종가가 삼백삼십팔 점 구공이기 때문에 삼십이기 때문에 일단 뭐 삼백삼십구를 잡는지, 잡으면 빨간색이 되는 거죠. 자, 빨간색이 되지 않고 또 삼백삼십구를 놔버리면 또 이제 일단은 삼백삼십으로 간다라고 생각하고 대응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자꾸 올라가면 좋겠습니다만, 그거는 이제 시장을 지켜보면서 대응해야 되는데, 아무튼 월봉이 빨간봉이 되느냐 음봉이 되느냐가 삼백삼십오 기준이기 때문에 지금 뭐 월요일날 삼백삼십구를 지지하고 올라가는지 좀 멀리 벌어져야 되는데 이후에라도 삼백삼십구를 놔버리면 이게 음봉이 되는 거죠. 그러면 삼백삼십오는 뭐 자연스럽게 이제 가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십일월물입니다. 옵션 십일월물은 다음 주 오 거래일, 그 다음 주 사 거래일, 이제 구 거래일 남았습니다. 이제 삼백사십칠 점 오공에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 이제 양옵션 교차가 한 구 부분에 팔 점 구오, 구 부분에 했었는데 이제 풋이 십이 점 오오고 콜이 이 점 일일이 됐습니다. 이 보시면은 요 부분 요렇게 교차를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풋이 이제 요걸 잡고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풋이 시세가 났고 콜은 계속 주고 있습니다. 물론 만날 수도 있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이제 풋이 더 갈 수도 있는 상황이고, 보시면은 여기 이제 시월 십사일 날 시작해 가지고 삼백사십칠 점 오공에 시작했는데 이제 위로 콜이 이제 폴이 좀 잡다가 여기서 한참 머뭇거렸죠. 여기 뚫, 못 뚫고 못 뚫고 붕괴하면서 이때 쭉 내려간 거죠. 이제 들고 내려가 붙고 또 금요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저가로 갭을 떠서 위로 올렸는데 다시 밀렸고 여기 똑같고 안 좋다. 흐름이 지금 상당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삼백사십칠 점 오공에서 종가가 삼백삼십칠 점 오공이오이기 때문에 십 포인트 정도 지금 옵션의 관점에서는 이제 하락을 했다. 자, 옵션이 이제 월 단위로 봤을 때는 보통 이제 가면 한 뭐 십일 대도 있고, 자, 이십일 대도 있고, 많이 가면 삼십까지 가는데, 자, 현재 십으로 갔기 때문에 많이 간 건 아닙니다. 상당히 오랫동안 삼백사십칠 점 오공에서 머물렀죠. 지금 시세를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십이다. 이제 이십으로 갈지는 봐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오 포인트 정도, 미니에서 오 포인트 정도는 삼백삼십오, 이제 그냥 본 선물 십이월물이 삼백삼십오가 되기 때문에 어, 삼 점 삼 포인트 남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 삼 점 삼 포인트가 내려가면은 이제 삼백삼십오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뭐 십삼 포인트, 십사 포인트에서 들어 올릴 수도 있, 있을 겁니다. 이제 옵션이 보는 가격하고 이제 선물 십이월물이 조금 다르긴 합니다. 지금 옵션은 이제 미니 선물 시월물을 기준으로 이제 기준을 잡으시면 됩니다. 삼백삼십칠 점 오구이에 있기 때문에 삼백삼십칠 점 오공의 요 값들이 삼백구십구, 오 점 구구, 오 점 구육으로 딱 비슷한 값을 가지죠. 이렇게 가격이 되는 겁니다. 요게 기준이 되는 거예요. 자, 옵션 포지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옵션 포지션을 보면 이제 삼백삼십칠 점 오공이 이제 요부 있는데 보면은 이제 외국인은 옵션은 이제 또 이렇게 요 가격이 움직일 것이다. 예, 대략 삼백십칠 점 오공, 이쪽 상단은 삼백오십하고 삼백오십이 점 오공, 자, 삼백삼십칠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외국인이 좀 안정적인 부분에 있죠. 그 다음에 개인은 <clears throat> 일단 하락에 대해 베팅했는데 이제 삼백이십칠 점 오공, 삼백이십칠 점 오공 밑으로 가면 이제 수익이 되게끔 해놨고, 지금 투신은, 투신은 이제 삼백사십이 점 오공부터 이렇게 돼 있죠. 사십이 점 오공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수익이 나게끔 일단 옵션으로 헤지를 해놨다고 보면 됩니다. 투신이 가장 이제 이상적으로 해놨고, 외국인은 내려가도 한 삼백십칠 점 오공까지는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일단 현재 상황에서 다음 주 계속 이제 옵션과 선물 거래하면서 이걸 바꿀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그렇다. 아무튼 이제 개인과 투신은 밑으로 가는데 헤지를 해놨다라고 옵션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외국인은 이제 상단은 삼백오십이 점 오공 정도 보고 있는데 그 위로는 좀 올라가기 힘들다고 이제 포지션을 잡아놓은 거죠. 선물까지 합성하면 기준은 이제 요거죠. 삼백삼십오, 지금 삼백삼십칠 점 오 요 위에 있죠. 자, 그 다음에 개인도 삼백삼십오, 투신은 삼백삼십칠 점 오공인데 뭐 대략 삼백삼십칠 점 오공과 삼백삼십오, 자, 삼백삼십칠 점 오공이기 때문에 요 파트에 있죠. 일단 요 현재의 선물 지수에 있어서는 양 모든 투자 세력의 기준점이 맞는 거죠. 개인과 투신은 밑으로, 외국인은 위로 되어 있는 겁니다. 주식까지 합성해 봐야겠죠. 주식을 외국인이 최근에 많이 매매했고 선물은 많이 매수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옵션과 선물만 봤을 때는 외국인은 이제 위로 포지션을 잡고 있다고 여기서는 이야기 주고 있습니다. 그 기준값이 삼백삼십오고 개인도 삼백삼십오고 투신은 삼백삼십칠 점 오공이라고 이야기 주고 있습니다. 주식까지 합성하면 외국인은 자, 전체적으로는 요 기준으로 삼백사십오를 기준으로 밑으로 지금 베팅하고 있죠. 이제 개인은 위쪽으로 베팅하고 있는데 상단은 이렇게 닫아 놓긴 했는데 뭐 만기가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뭐 이거는 크게 문제 없는데, 아, 좀 개인은 좀 위로 베팅하고 투신도 지금 위로 베팅하고 있습니다. 기준점은 삼백사십오네요. 그러면은 이제 월요일날 되면은 삼백삼십칠 점 오공에서 삼백사십오로 가려고 하는 힘이 좀 작용할 것 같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좋으면은 삼백삼십오 도 갈 수 있고, 그러면은 이제 선물 십이월물 관점에서는 어, 칠 포인트 정도 더 위로 가는 거니까 또 출발 라인으로 갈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옵션의 관점에서는 이제 시세가 난 방향으로 더 밀어보는 게 이제 또 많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는 좀 더 삼백삼십오까지는 내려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자, 올라간다면 삼백사십오다. 왜냐? 지금의 어, 투신의 기준점 삼백사십오, 개인의 기준점 삼백사십오, 외인의 기준점 삼백사십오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들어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시장 투자자인데요. 이제 외국인은 계속 팝니다. 십이조에서 지난주 일조 사천억 더 팔았습니다. 계속 팔고 있고, 지금 외국인은 선물은 이제 이조 삼천에서 일조 구천삼백육십억으로 좀 줄어들긴 했어요. 근데 이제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게 좀 페인트 같기도 하고, 왜냐하면은 이제 <clears throat> 주식은 계속 매도하고 있죠. 그리고 선물을 매수를 했는데 선물이 주식을 팔면서 이제 선물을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올라가는 거에 대해 헤지도 있겠습니다만 어느 정도 이 일조 구천삼백육십억에 대해서는 옵션이 좀 헤지를 많이 해놨지 않을까. 우리가 모르는 옵션, 옵션이 외국인이 보면은 이제 외가 양매 들어가 요런 커브 이제를 만들어 놨는데, 아무튼 지금 지수가 요 정도 위치에 있는데, 그렇다고 하면은 외국인은 자, 내려가도 수익이고 이제 올라가도 수익이기 때문에 이 선물과 옵션의 뭐 그 상관관계를 봤을 때는 지금 현재로서는 약간 이게 페인팅인가 뭐 그런 생각 드는데 뭐 그거는 <laughs> 그냥 참고만 하시고, 아무튼 지금 외국인은 주식, 주식은 계속 팔고 있고 선물은 선물도 좀 팔았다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제 매수에 하고 있다. 자, 위로 갔을 때 어떤 헤지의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페인팅인지는 잘 모르겠다. 옵션이 어떻게 포지션이 되는지를 제가 분석하지 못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분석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 요것만 봤을 때는, 자, 일단은 주식은 계속 매도하고 있고 선물도 좀 팔았다. 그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암울합니다. 이게 오십 조를 보통 깨질 않았는데 지금 사십구 조로 내려와 버렸어요. 사십구 조로 이렇게. 예, 지금 보시면 다 이 위에 있죠. 사십구 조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안 좋다는 거죠. 지수가 뭔가 상승의 흐름이 나와도 받아줄 돈이 없으면은 뭐 멈춰버리다가 다시 이제 여기 올라가면 또 여기서 청산하는 세력이 있다고 하면 또 흘러내버리겠죠. 왜냐면 받아주는 돈이 없었기 때문에. 아무튼 돈만 봤을 때는 참 한국 시장이 지금 단기적으로는 위로 올라가기는 참 힘들겠다. 아, 대단한 호재가 나오지 않은 이상은 위로 올라가기 힘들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뭐 지난주 시장을 보면서 제가 내용을 좀 정리했는데 뭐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국내 시장은 삼성전자의 외국인의 지속적인 매도, 예, 이게 상당히 지수를 끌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죠? 왜냐하면 지수의 한 시가총액으로 삼성전자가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사이에 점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만 내려도 지수는 끌려 내려갑니다. 삼성전자가 올라가면 지수가 또 끌려 올라가요. 그래서 지수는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금요일만 봐더라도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빠지고 나머지 금융 뭐 여러 엘지 엔솔이 다 올랐어요. 보시면은. 근데 다 빨간색이 있는데 L, 삼성하고 에스케이가 이제 파란불이니까 지수는 파란불이 됐다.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계속 하락 중에 있습니다. 지금 지난주 마이크로소프트 실적이 좀 뭐 예상치보다는 좋게 나왔습니다만 시장에서는 또 안 좋게 해석했고, 메타도 마찬가지고 이제 에이엠디도 마찬가지고 이제 급락장을 연출했죠. 이제 목요일은 이제 아마존하고 또 인텔이 실적을 좋아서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그 전날 이 점 칠 퍼센트의 나스닥 백의 하락에 대해서 뭐 영 점 칠팔 퍼센트 정도, 팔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주긴 했는데 아직 이게 뭐 이 점 칠팔 퍼센트를 다 잡아서 올라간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되고, 또 다음 주는 대선과 또 금리 에프오엠씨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한 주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뭐 아무리 좋은 소식이 나와도 이제 한국 시장에 긍정적인 어떤 호재가 나와야 되는데 이제 그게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미국이 올라간다고 한국이 따라 올라가기는 너무 취약합니다. 한국 시장이. 자, 이렇게 이제 목요일 밤 이 점 하락했는데 금요일은 선방했죠. 삼성전자, 하이닉스하고 은행보험, 배터리 등이 이제 선전하면서 지수 급락을 좀 지지해 줬습니다. 근데 이제 장 중반 이후에 재차 삼성전자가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이제 갭 하락해서 좀 하락했다가 다시 복귀해가 위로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오 포인트 올렸는데 다시 이 점 오 포인트 내려가죠. 시가를 또 붕괴하고 내려버렸죠. 장처럼 지지받는 시가를 지키지 못하고 흘러내려버렸습니다. 이제 목요일 삼성전자 큰 콜 이후에 삼성전자가 삼 퍼센트 수준까지 급등하면서 지수를 올렸는데 또 일 퍼센트 보합으로 흐름으로 내려버렸죠. 시장을 바꾸려고 했어요. 상당히 좀 좋았다고 보고 저도 이제 그렇게 대응했는데 다시 내려와서 이제 내려가는데 또 대응을 했죠. 장외한테 보합에서 마감하면서 갭을 메꾸지 못하고 이제 하락을 했고, 금요일도 비슷한 흐름을 했습니다. 갭 하락해가지고 올렸지만 다시 돌려서 내려와 버린 상황이었습니다. 또 정시자금이 오십 조 이하 갔기 때문에 급격하게 줄어들므로써 반등이 나오더라도 일 퍼센트 이상 상승을 연출할지가 조금 퀘스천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뭐 시장은 또 그렇더라도 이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응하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좋지 않다는 건 알고 대응을 해야 된다. 자, 미국의 조정, 그리고 한국 시장의 삼성전자의 하락, 또 정시자금 부족 등을 고려하면 현재 하락 흐름을 돌려세울 만한 이벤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장 가격을 보았을 때는 삼백사십칠 점 오공에서 시작한 하락 흐름은 삼백삼십오까지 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그래프에 봤을 때는 삼백삼십오가 이제 전저점이었죠. 이 붕괴한다면 이제 팔월 초 급락 저점인 삼백이십오, 삼백이십오가 이제 이 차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락 관점에서 물론 안 갈 수도 있어요. 참고하라는 거죠. 삼백삼십오가 붕괴하면은 또 삼백이십오가 목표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십일월 오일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한국 시장을 돌릴 수 있는 호재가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는 결국 이제 금투세밖에 저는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결국은 금투세 폐지만이 한국 시장을 돌려 세울 수 있는 마지막 보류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지금 호재가 없고 삼성전자가 치고 못 나가면 지수를 끌어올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이제 아직 전기차도 지금 아직 중국 때문에 상당히 좀 힘든 상황이고, 아무튼 시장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하락을 하고 있다. 어, 여기서 돌려 세우려면은 좀 상당히 임팩트 있는 호재가 나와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다음 주도 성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이걸 참고해 가지고 또 본인만의 기준을 잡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